자, 오늘 말씀 빌레몬서 1장 4절 14절 말씀으로 주님을 위해 어떤 일꾼이 되어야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에 앞서서 1941년 12월 7일 일본군의 비행기가 하와이 그 진주만에 있는 미국의 기지를 공격했습니다. 일본군은 무려 353대의 그러한 비행기를 동원하여 진주만에 들이닥쳐서 불과 몇 시간 만에 미국의 함대에 엄청난 피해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전함인 8척이 파괴되었고 또한 6개의 비행장이 부서졌고 또한 비행기들은 거의 다 전부가 파괴되었습니다. 또한 무려 2,400만의 군인들이 아주 귀중한 목숨도 역시 잃었습니다. 이렇듯 일본의 기습은 아침 7시 50분에 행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날 아침 7시에 레이더실에서 근무하던 그 군인이 이 레이더망에 나타나는 그런 많은 점들을 발견했습니다. 이때 일본의 비행기들이 진주만에 나타나기 50분 전이었습니다. 이때 즉시 대처했더라면 아마도 미국 함대는 일본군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일요일 날 그날 이 레이더실에서 근무하는 그 두 군인의 그런 보고를 받고 한 젊은 중위는 자, 그 비행기들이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있었던 그러한 미국의 비행기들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중위는 이 레이더실에서 보고를 한 그 두 군인에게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까지 했습니다. 그 젊은 중위가 이 레이더의 경고를 무시했을 때에 바로 이 미국의 전쟁사인 대참사의 수치인 그 진주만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자신이 맡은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 일어난 그 일은 엄청난 결과로 초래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이나 이 세상적인 일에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로 방심하지 않고 깨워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충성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문제가 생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빌레몬서를 살펴봤습니다. 이 빌레몬서에는 정말로 충성스러운 세 명의 일꾼이 나옵니다. 빌레몬, 에바브라, 그리고 오네시모입니다. 이들은 모두 다 골로새 교회의 일꾼이었습니다. 이 골로새 교회는 이 세 명의 일꾼을 통하여 개척되어지고 또한 세워진 그러한 교회입니다. 즉 많은 교회들이 바로 이 사도 바울에 의하여 세워졌지만, 그러나 이 골로새 교회만큼은 바울이나 사도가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이것은 에바브라와 빌레몬이 그 바울의 전도를 받아서 세운 그러한 교회입니다. 골로새는 바로 이 라오디게에서 무려 18km 떨어진 그 온천으로 유명한 히에라볼리에서 저 남쪽으로 21km 떨어진 그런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은혜 받은 그 빌레몬 그리고 에바브라를 통하여 세워진 이 교회가 바로 골로새 교회입니다. 후에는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도 합류하여 함께 교회를 세워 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로 이 골로새 교회의 이 세 사람, 즉 빌레몬, 에바브라 그리고 오네시모를 살펴보면서 우리 또한 정말 주님을 위하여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일꾼이 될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빌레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골로새 교회 평신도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빌레몬의 활동한 시기는 바울의 제3차 전도 여행으로부터 또한 1차 로마 투옥에 이르는 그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빌레몬은 바로 종을 두고 살 정도로 아주 부유하였습니다. 이 빌레몬은 바울의 그 설교와 그 가르침을 받고 그는 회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더욱더 많은 가르침을 받고 또 바울의 제자가 된 후에 골로새 지역의 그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특히 빌레몬은 자기 집을 교회로 사용하게 내놓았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 역사를 쭉 보게 되면 3세기까지는 교회당 건축을 했다라는 그 기록이 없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그 지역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큰 집에 모이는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큰 집을 가지고 있다는 것, 이것은 바로 부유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부유하다고 자기 집을 다 그냥 교회 처소로 내어놓지는 않습니다. 믿음과 희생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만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집을 교회 처소로 내어놓게 되면 대접을 해야 되고, 또한 늘 사람이 드나들어서 정말 그 사생활이 보장이 안 되는 그런 나름대로의 어려움 또한 있습니다. 또한 수시로 식사 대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질적으로도 역시 많은 희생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은혜 받은 이 빌레몬은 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을 아주 훌륭하게 해내어서 바로 이 골로새 교회를 성장시킨 것입니다. 또한 그 집은 바로 이 빌레몬뿐 아니라 부인 압비아도 함께 정말로 기쁘게 헌신하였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서 모두 다 정말로 헌신하고 봉사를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골로새서 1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을 칭찬합니다. 저 5절 6절에 보니까 빌레몬은 어렵고 가난한 교우들을 위하여 선행을 베풀고 섬겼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6절의 교재가 바로 나이트 후트에 의하면 여기서 이 코이노니아는 바로 물질적인 나눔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빌레몬은 복음을 전하고 어려운 이웃을 이렇게 물질로 섬기면서 이 교회를 세워나간 그 일꾼이 바로 빌레몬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울이 이 빌레몬 집에 묵고 싶어한 것을 보게 되면 바로 이것은 접대뿐만 아니라 바울이 지금 이 빌레몬과는 정말로 허물이 없는 그런 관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빌레몬 아들은 압기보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그는 후에 감독이 되었다가 네로의 박해로 말미암아 온 가족이 다 돌에 맞아서 순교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빌레몬은 빌레몬뿐만 아니라 아내 그리고 자녀들까지도 온 가족이 다 정말로 믿음으로 교회를 세워나간 참다운 충성스러운 일꾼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빌레몬의 또 하나의 아름다운 점은 바로 이 종인 오네시모를 용서한 일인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지만 그는 로마로 도망을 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지금 이 로마에서 바울을 만나서 바울의 전도를 받아 그는 회개하였습니다. 자, 빌레몬은 이러한 사실을 알고 바로 이러한 오네시모를 돌려보낼 테니 바로 이 용서하는 말씀이 이 빌레몬서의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당시 로마사에서는 노예로서 지탱하는 나라들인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로마 제국의 전 지역에는 무려 6천만 명 넘는 그런 노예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이 과거에는 모든 나라가 다 이 노예들을 주인이 바로 이 사유재산, 주인의 사유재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소유권 및 생명을 포함한 모든 권리가 다 이 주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얼마 전에 이 추노라는 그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가 알려진 것처럼 이 로마도 바로 역시 도망간 노예들에 대한 그 처분은 아주 잔인할 정도였습니다. 결코 죽음을 면하기 힘들었습니다. 자, 지금 이 빌레몬은 조금 이 부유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바로 그 집에 노예가 있었는데, 자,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네시모인 것입니다. 지금 그 오네시모가 도망을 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그가 지금 이 바울을 통하여 예수를 믿게 되었고, 또한 이 사실을 알게 된 이 바울은 지금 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서 오네시모에게 정말로 관용을 베풀어 달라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형제처럼 맞아달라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이렇게 엄청난 부탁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빌레몬이 이런 부탁을 들어줄 만한 그런 사랑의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요청한 것입니다. 자, 지금 이 빌레몬은 누굽니까? 교역자도 아닙니다. 사도도 아닙니다. 그는 평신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전도를 하였고 또한 자기 집을 교회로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족과 함께 전심으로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특히 또한 물질을 내서까지 어려운 성도를 또한 섬겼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기 집에서 도망친 이 오네시모를 또한 받아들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 빌레몬은 바나바 같은 바울로 헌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스데반과 같은 용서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을 통하여 바로 이런 골로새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을 정말로 용서하는 사람입니까? 나를 정말로 힘들게 하고 나에게 피를 입힌 그런 사람에게 정말 우리는 용서를 하고 있습니까? 또한 나는 나의 것을 드리면서 정말 진심으로 헌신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무엇으로 헌신하든지 그 헌신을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4절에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빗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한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잊지 아니하리라. 아멘. 비록 바로 그것이 교회 아니라 직장이든 여러분의 사업장이든 여러분의 삶의 어떤 현장이든 간에 바로 우리는 바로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든 여러분 직장이든 사업장이든 그것이 바로 어떤 곳이든 간에 여러분을 허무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세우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에바브로입니다. 매력적인 호감이 가는 이란 뜻을 가진 이 에바브로는 빌레몬서 1장 23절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이 나와 같이 갇힌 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1장 7절 말씀 보니까 에바브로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는 성경에 자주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가 과연 어떤 인물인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사도 바울에게 칭찬을 받은 사람인 것을 보게 되면 그는 정말로 대단히 충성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골로새 4장 12절 말씀 보게 되면 에바브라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요 항상 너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13절 말씀 보면 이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또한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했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기록들을 보게 되면 지금 에바브로가 이 골로새 교회를 빌레몬과 함께 세워나간 것은 정말 분명하지만 이 골로새 교회를 처음 시작한 사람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 빌레몬서 1장 23절 말씀 보게 되면 그는 바울과 같이 갇힌 자 되었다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즉 에바브로는 이 골로새 교회 여러 가지 사정을 다 바울에게 전하고 조언을 구하려 지금 이 로마에 갔다가 그는 함께 감옥에 갇힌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바브로가 갇혔으니, 자, 이번에는 바울이 바로 이 두기고에게 편지를 전하고 또 함께 오네시모를 이 골로새로 보냈던 것입니다. 바로 그 편지에는 바로 골로새 교인들이 궁금해할 그 에바브로의 상을 자세히 또한 적어서 보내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 에바브로는 그 멀고 먼 그 로마에까지 과연 왜 바울을 찾아간 것일까요? 바로 여러분, 이 골로새를 보게 되면 당시 이 골로새 교회가 당면한 그 문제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는 세상 학문, 그 중에 그 철학자들의 그 복음에 대한 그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골로새서 2장 16절 말씀하신 대로 바로 이 유대 율법자들의 그 공격이었습니다. 자, 교회에 이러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에바브로는 저 먼 로마에까지 바울을 이렇게 찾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골로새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일꾼이었던 이 에바브로는 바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돕고 또한 헌신하였습니다. 또한 심지어는 이 골로새의 그 인근인 이 라오디게와 히에라볼리까지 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문제가 생기자 자기 자신이 앞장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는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문제를 이렇게 바울에게 말하고 정말 조언을 얻기 위하여 이 바울을 찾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다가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에바브로는 이 교회와 다른 사람을 위하여 헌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사람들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보면 개인주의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개인 이기주의가 팽배합니다. 이런 풍조가 그런데 교회에 들어왔고 또 우리 성도들의 그 삶 가운데도 영향을 미쳐서 바로 우리 교회도 또한 우리 성도들도 바로 이런 개인주의 그리고 개인 이기주의가 정말로 가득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헌신 봉사가 눈에 띄게 줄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남을 위해 일하는 것, 그런 것들이 이제는 정말 과거에 비해서 참으로 어려워졌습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한 몸이요 한 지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서로 돕고 협력하여 사랑해야 하는 그 존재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힘써서 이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는 이런 주님의 그 명령을 정말로 신실하게 실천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빌레몬이나 에바브라는 사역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평신도였습니다. 여러분같이 평신도였고 평신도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앞장서서 헌신하였고 또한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 내가 중요합니다. 나의 헌신과 나의 봉사로 교회가 세워나갑니다. 반면에 나의 헌신과 봉사가 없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 교회가 정말로 어려워질 수도 있단 말입니다. 바로 이 에바브라는 바로 이 골로새 교회를 세워나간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도 이 에바브라처럼 평신도로서 여러분 자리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또한 세 번째로 오네시모입니다. 쓸모 있는 이라는 이름을 대신 가진 이 오네시모는 바로 성경에 이름이 두 번 나옵니다. 골로새 4장 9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사랑받는 신실한 형제여 라고 말합니다. 또한 빌레몬서 1장 10절에서는 내가 갇혀있는 동안에 얻은 아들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도 알다시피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이 오네시모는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빌레몬에게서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서 1장 18절에 기록할 근거를 보게 될 때 이 여기에서 여러 학자들은 오네시모가 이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달아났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또한 자유가 그리워 도망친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그러나 어떤 가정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오네시모는 바로 이 바울의 전도를 받아서 믿음의 사람으로 그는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빌레몬에게 이 변화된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니 용서하고 받아들여 달라라고 하는 그 편지를 써서 보내는 것입니다. 자, 11절 이하 말씀을 쭉 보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가 전에는 빌레몬에게 정말로 쓸모없는 사람이었지만 이제 나와 이제 빌레몬에게는 정말로 쓸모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이렇게 돌려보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오네시모를 받아들여서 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달라라고 이렇게 부탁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빌레몬에게 돌아가는 이 오네시모는 자, 주인에게 노예로서 돌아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바로 주 안에서 바로 형제로서 쓸모 있는 사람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네시모라 이름의 뜻은 바로 유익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만 이 오네시모는 그동안 어땠습니까? 빌레몬에게는 유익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18절에서 말씀한 대로 주인인 재물을 훔쳐서 달아날 그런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었고, 로마에서 어떤 이유였던 간에 다른 이유든 어떤 간에 그는 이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바로 그곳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서 그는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 오네시모를 바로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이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래서 이 감옥에서 풀려나서 다시금 이렇게 빌레몬에게 돌아간 그 바로 그는 이제는 그가 노예가 아니라 바로 골로새 교회 일꾼이 되어서 이제 이 빌레몬과 더불어 일하는 동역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후에 이 오네시모가 얼마나 진심으로 정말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했는지 기록으로 쭉 나옵니다. 자, 여러분, 50년 후에 기록된 그 이그나티우스의 편지에 나오는 글인데, 이 이그나티우스가 바로 이 처형당하기 위하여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그 로마로 연행하는 그 도중에 이 소아시아 여러 그런 교회에 편지를 썼는데 그 중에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감독 이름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오네시모였습니다. 이처럼 이 오네시모는 에베소 교회 감독이 되어서 자신의 모든 일생을 오직 주님께 헌신하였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누구든지, 아니 어떤 여러분들이 과거가 있든지 간에 우리가 오직 주님을 붙들고 회개하고 돌아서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주 귀하게 쓰임을 주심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런데 먼저 필요한 것이 뭐냐? 주님께 인도함 받는 것입니다. 주님께 돌아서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후에 전승에 보면 에베소 교회 그 감독이었던 오네시모가 가장 귀히 여겼던 성경이 빌레몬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그 부끄러운 과거가 다 들어있잖아요. 자신 노예였던 과거, 도망치고 감옥에 갇혔던 그 과거들이 다 들어있는 이 빌레몬서를 가장 소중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 과거, 어둡고 자신의 그 수치스러운 그 과거 감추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오네시모는 언제나 이 빌레몬서를 사랑하였고 또 이 빌레몬서를 중심으로 설교하기를 좋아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자신의 그 잘못된 그런 과거를 반성하고 회개함으로 새 삶을 살았던 이 오네시모를 통하여 여러분, 바로 여러 교회가 정말로 유익함을 얻었습니다. 오네시모뿐만 아니라 빌레몬, 에바브로 이런 분들의 그런 봉사와 그 헌신을 통하여 바로 이 골로새 교회가 온전히 세워졌고 또한 주변의 모든 교회들도 역시 많은 은혜를 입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 또한 주님의 일에 충성하며 교회를 세우는 그런 훌륭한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우리에게, 여러분 자신에게 바로 이렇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기대에 맞게 살아갈 수 있는, 헌신할 수 있고 참된 일꾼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